을사년에 이런 꿈을 꿨다 그러면 너무 좋은 재수 있는 그런 꿈 세 가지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을사년에는 여러 가지 기운들이 이제 많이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사주팔자만 가지고 사는 건 아니라는 거 아시죠? 다들 그 사주팔자의 그런 작용과 더불어 그 집안의 어떤 성씨냐, 어떤 집안이냐, 어떤 조상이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또는 내가 살고 있는 곳, 이런 것들, 또 내가 이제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따라서 나의 어떤 행위로 인해서 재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을 수도 있고, 또는 그냥 다 흩어져서 나가버리기도 하고는 합니다. 그냥 그 꿈을 꿨을 때 보통은 하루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꿈이 3년이 가는 꿈이 있고요. 또 10년을 가는 꿈도 있습니다. 대체로 하루, 3일, 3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처럼 올해 을사년에 이 꿈을 꾸시면 3년 동안은 정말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첫 번째로는 우리 집 마당에 내가 아파트에 살아도 꿈에서는 이제 다를 수 있죠. 넓은 전원주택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옛날 시골집일 수도 있어요. 우리 집 마당에 많은 닭들과 소들이 이렇게 있는 그런 풍경, 특히나 먹이를 먹는 그런 풍경이 보이거나 마당에서 거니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행운이 있습니다. 닭과 소는 아주 큰 재산을 의미하기도 해요. 큰 재산을 의미하고 내가 이것으로서 정말 앞으로 대성공을 이루게 되고 인연들, 나를 도와주는 귀한 인연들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금전적인 어려움이 있었던 분이라서 나는 나 성공할 게 없는데 생각하지만 3년에 이어지는 시간 동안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내가 성공하게 되는 그런 예시를 나타내는 꿈입니다. 꿈에 소가 보이면 조상 꿈이다. 특히 이제 무속에서 그렇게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상 꿈이다. 그래서 뭐를 해줘야 된다. 우환이 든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돼지 꿈만큼이나 소꿈도 굉장히 좀 좋은 의미가 있어요. 돼지만 재물을 상징하는 게 아니거든요. 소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소가 까만 소다 하면 약간은 안 좋을 수 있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집안에 우환이 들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그런 소들의 모습이거나 얼룩소도 괜찮아요. 그런 소들의 모습이면 나를 도와주는 귀인들의 합이 들어오는 인연의 그런 암시가 담긴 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산을 바라보는 꿈이에요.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는 꿈.
그런 꿈을 꾸신다면 크게 명예가 올라가고 내가 앞으로의 어떤 삶의 지표가 지금하고는 조금 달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의미예요. 산신의 그런 수호를 받게 되는, 조상에서 도와주는 그런 꿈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반드시 성공하고 집안에 분명히 커다란 행운이, 명예가 따라오는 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내가 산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냥 산 자체를 바라보고 있는 것만도 너무 좋은데, 거기에다가 내가 산을 바라보고 있는데 막 커다란 불이 나서 막 그게 막 산이 활활 타고 있다. 그러면 그건 정말 말할 수 없이 좋은 꿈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재물의 암시를 나타내고 정말 그 꿈을 꾸고 난 후부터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들은 엄청난 재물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꿈이죠. 세 번째로는요. 꿈을 꿨는데 내가 전체적으로 홍수가 난 거예요. 온 세상이 다 홍수가 났고 내 주변이 전부 물바다인 거야. 바닷물이고 뭐 물이고 다 그냥 엄청난 물바다인데 나만 그 물을 쳐다보고 있는 형상이 있잖아요. 막 어떡하지 하는 불안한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나만 든든하게 서 있는 거야. 온 세상이 다 물에 잠기고. 이런 꿈을 여러분이 을사년에 꾸셨다면 굉장히 좋고요. 특히나 을사년에 꾸시면 굉장히 좋기도 하지만 11월, 12월 달 이렇게 지난 갑진년, 우리 지금 요때 시기죠. 동지달 후의 운부터 동지에 벌써 일양을 잡고 있거든요. 내년의 운의 기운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요때에도 이런 꿈을 꾸셨다면, 이런 물꿈을 꾸셨다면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의 3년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한 부유를 갖다 줄 거라고 할 수 있는 꿈이라고 보입니다. 여러분이 이 꿈을 꾸셨다면 정말 행복해 하셔도 됩니다. 꿈에 대해서 뭔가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하시면 댓글을 주시면 제가 아는 데에서 여러분들에게 꿈을 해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이요, 전부 다 똑같진 않아요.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돼지띠라고 해보죠. 돼지띠인 사람이 꿈에 뱀을 봤어요. 뱀 꿈은 굉장히 좋은 꿈이거든요. 그런데 돼지띠인 분들이 꾸는 뱀 꿈은 충이 되는 꿈이기 때문에 인간을 조심해라, 구설을 조심해라 하는 그런 조심하라는 그런 의미의 꿈이지, 그게 복권이 당첨되거나 재물로 이어지는 꿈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지에 따라서 꿈의 몽이 똑같지가 않아요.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해운이 있어요. 올해 을사년 같은 경우에 을사년의 꿈은 꾸면 좋은 꿈은 있죠. 길몽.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꿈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3분의 1을 우리는 꿈을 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꿈은 굉장히 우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꿈을 그냥 단순히 과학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루에 있었던 일을 뇌가 정리를 하면서 하루의 잔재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지만은 대체로 꿈으로 어떤 예시를 받았거나 예지몽이라든지 또는 꿈으로 진짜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 다음날 또는 어떤 뭐 세월이 흐른 후에 생생하게 그것이 나타나는 그런 일들도 많이 있죠. 우리가 꿈이라는 건 무시 못한다는 걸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직관력이 많은 분들은 꿈을 일기처럼 기록하기도 해요. 그런 꿈의 그런 기록을 통해서 일상생활에 그 일기를 쓰듯이 거기에서 자기의 어떤 삶의 그런 흐름과 방향을 보듯이요. 꿈에도 이제 그런 걸 보기도 하는데요. 꿈은 영감의 원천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엄청 많죠. 우리가 사주팔자 중요하게 여기는 것처럼 꿈도 엄청 중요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좋은 꿈 꾸고 복권 맞은 분들도 많이 있고 좋은 꿈 꾸고 청약에 당첨되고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 돈이 들어올 때는 반드시 꿈을 꾸게 돼요. 여느 때 어느 시기냐에 따라서 내 전체 운의 어떤 방향을 나타낼 때 꾸기도 하지만 1년 1년에 그 나름의 가지는 그런 꿈의 의미도 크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예로 Yesterday라는 노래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폴 맥카트니가 꿈에 음악 소리가 들려서 잠결에 그 들었던 음악이 너무 생생해서 그것을 이제 음표로 적었다고 해요. 그렇게 적어서 그거와 똑같은 것들 곡이 있나 확인을 해본 결과 없었다고 하죠. 그래서 꿈에서 Yesterday는 탄생이 됐습니다. 그거 말고도 고등학교 때나 이렇게 배울 수 있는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주기율표라는 것도 꿈을 통해서 만들어졌어요.
꿈을 통해서 만들어진 그런 사례들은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쓰고 있는 구글도 꿈에서 그 영감을 얻어서 검색 엔진 알고리즘을 발견했다고 해요. 너무나 이제 많이 있는데요. 이렇듯 꿈은 굉장히 영감을 많이 주기도 합니다. 옛날 신라시대 때 김춘추의 부인 문희는 언니 보희가 서라벌 꼭대기에서 오줌을 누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 꿈을 들은 문희가 너무 좋은 꿈인 듯 그런 길몽인 것 같은 느낌에 그 꿈을 자기에게 팔라고 해요. 보희는 아무 생각 없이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단 치마를 주고서 문희가 그 보희 언니에게 그 꿈을 사고 나서 김춘추와 결혼을 하게 되죠. 그렇게 결혼을 해서 낳은 아이가 후에 신라의 문무왕이 됩니다. 이렇듯 꿈을 우리는 <laughs> 신기하게도 사고 팔 수 있는데요. 그런 것처럼 내가 꿈을 꾸면 남들에게 얘기를 하게 되거나 또는 얘기를 그냥 얘기만 한다고 이렇게 꿈이 넘어가지는 않는데 어떤 대가를 무엇이든지요, 물질적인 거로 대가를 치르게 되면 반드시 꿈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좋은 꿈을 꾸셨을 때에는 조금은 비밀스럽게 가지고 있는 것도 좋겠죠.